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가을은요, 언제부턴가 기다림의 계절이 되어버렸습니다. 뜨거운 여름이 지나고 한결 부드러워진 햇살과 바람이 조용히 어깨를 스칠 때쯤 그제야 알게 되죠. 아, 또 한 계절이 흘러가고 있구나. 그날도 그랬어요. 유난히 공기가 차가웠던 새벽. 나는 카메라 하나를 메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날따라 하늘이 조금 달랐거든요. 뭔가 시작될 것 같은 묘한 기대감이 있었어요. 올해는 꼭 단풍 사진 제대로 남기자. 그게 내 가을의 목표였습니다. 회사 일에 치이고 하루하루 쫓기다 보면 계절이 언제 바뀌는지도 모르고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올해만큼은 가을의 색을 제대로 기억하고 싶었어요. 새벽 다섯 시. 어둠이 아직 산자락을 붙잡고 있는 시간. 나는 삼각대를 메고 천천히 산길을 올랐습니다. 입김이 하얗게 번지고 발밑에선 낙엽이 바스락거리며 깨졌어요. 그 소리가 이상하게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참 오래 기다렸지? 단풍잎 하나하나가 내게 그렇게 속삭이는 것 같았어요. 숨이 가빠질 때쯤 산 중턱에서 첫 햇살이 걸려들었어요. 그 순간 붉은 단풍들이 불붙은 듯 빛나기 시작했죠. 세상에. 그건 정말 빛의 폭포였습니다. 나는 정신없이 셔터를 눌렀습니다. 찰칵, 찰칵, 찰칵. 연속으로 열 번, 스무 번. 그런데 아무리 찍어도 이상했어요. 눈으로 보는 것만큼은 안 담기는 거예요. 왜 이렇게 밋밋하지? 카메라를 내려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풍경은 완벽한데 사진엔 온기가 없었어요. 뭔가 빠져 있었죠. 나는 잠시 숨을 고르고 렌즈 너머로 세상을 다시 바라봤습니다. 붉은 잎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 하늘에 걸린 얇은 구름, 그리고 그 아래 서 있는 나. 그때였습니다. 바람 한 줄기가 불며 단풍잎 하나가 내 어깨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반사적으로 셔터를 눌렀죠.
찰칵. 그 소리 하나에 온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사진을 확인하니 단풍잎 하나와 살짝 웃고 있는 내 얼굴이 담겨 있었어요. 눈가에는 햇살이 스며 있었고 입가에는 오랜만에 보는 표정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내가 찍고 싶었던 건 단풍이 아니라 그걸 바라보는 나의 마음이었다는 걸. 올해는 꼭 단풍 사진 제대로 남겨보자. 그게 처음의 목표였는데 이젠 조금 달라졌습니다. 단풍은 매년 다시 물들겠지만 그날의 내 마음은 다시 오지 않잖아요. 그 마음을 나는 셔터 한 번에 담고 싶었어요. 햇살이 조금 더 올라오고 산이 금빛으로 물들 때쯤 뒤에서 누군가 말했습니다. 사진 잘 나오세요? 돌아보니 나이 지긋한 어르신 한 분이 낡은 카메라를 들고 서 계셨죠. 그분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사진은요, 눈으로 찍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 찍는 거예요. 그 말이 이상하게 오래 남았습니다. 선생님은 어떤 사진을 찍으세요? 사람이요. 풍경은 언제든 찍을 수 있지만 사람의 표정은 그 순간밖에 없거든요. 그분은 천천히 산길을 내려가셨습니다. 그 뒷모습을 보며 나는 렌즈를 단풍이 아닌 사람들에게로 돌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내 사진은 조금씩 변했습니다. 햇살이 산마루를 넘자 빛이 더 깊게 내려앉았어요. 단풍잎마다 금빛이 스며들며 산 전체가 불타는 듯 했죠. 나는 그 자리에 서서 렌즈 대신 눈으로 세상을 담았습니다. 그 순간 낙엽 하나가 내 발끝에 닿았습니다. 손에 올려 빛에 비춰보니 가느다란 잎맥 사이로 햇살이 흘렀죠. 그 모습이 이상하게 사람의 인생 같았습니다. 빛나던 순간이 지나면 결국 떨어지지만 그 모양 그대로 남는 그게 낙엽이었어요. 참 닮았다. 혼잣말이 나왔습니다. 나도 누군가의 가을일까. 바람이 불 때마다 단풍들이 흩날렸습니다. 그 속에서 나는 셔터를 눌렀어요.
이젠 결과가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냥 이 순간이 사라지지 않길 바랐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산 아래쪽에서 사람들이 하나둘 올라왔어요. 등산객들, 사진 동호회 사람들, 그리고 젊은 커플 하나. 그중 한 여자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그들은 단풍나무 아래 서 있었고 손을 맞잡은 채 살짝 얼굴을 맞댔습니다. 나는 셔터를 누르기 전에 잠시 숨을 고르고 그들 사이의 공기를 바라봤습니다. 찰칵. 사진 속의 그들은 사랑의 빛으로 물들어 있었어요. 와, 진짜 잘 나왔다. 여자의 맑은 웃음이 단풍처럼 번졌습니다. 그 웃음이 오래 남았어요. 사진을 잘 찍는다는 건 빛을 잡는 게 아니라 순간을 사랑하는 거란 걸 그날 알았어요. 산을 내려오며 아버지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대학 시절 아버지가 처음 카메라를 선물해 주셨던 날, 넌 기록하는 걸 좋아하잖아. 그 한마디와 함께 그 카메라로 찍은 첫 사진은 신문을 읽으며 웃던 아버지의 얼굴이었죠. 그게 마지막 가을이 될 줄은 몰랐어요. 그 후로 나는 카메라를 놓았습니다. 사진을 보면 마음이 아팠거든요. 하지만 올해 이 단풍 앞에서야 깨달았어요. 이제는 괜찮다고 가을이 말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산 아래로 내려오며 나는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붉은 잎 사이로 파란 하늘이 열려 있었죠. 그 순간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찍어둬라. 이런 순간은 다시 안 온다. 그래서 나는 셔터를 눌렀습니다. 찰칵. 그 소리가 이상할 정도로 따뜻했습니다. 며칠 뒤, 가을비가 내리던 일요일. 나는 그날의 사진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마지막 한 장. 삼각대에 걸어둔 카메라가 찍은 사진 한 장이 눈에 띄었어요. 붉은 단풍 속에서 내가 웃고 있었습니다. 어색하지 않은 정말 편안한 웃음이었어요. 그 사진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나는 단풍을 찍으러 간 게 아니라 그 단풍 속에서 다시 웃는 나를 만나러 갔던 거였다는 걸요.
현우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번 사진 느낌 좋다. 나는 짧게 답했어요. 이번엔 마음으로 찍었어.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가 놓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매일 저녁 노을을 찍었습니다. 같은 자리, 같은 하늘. 하지만 매번 달랐습니다. 색도 빛도, 그리고 그 안에 내 표정도. 사진 속의 나는 하루하루 조금씩 변해가고 있었어요. 지친 날엔 붉게, 기쁜 날엔 부드럽게 번졌습니다. 가끔 회사 동료가 물었습니다. 요즘 왜 그렇게 사진에 빠졌어요? 나는 웃으며 답했죠. 사진을 찍으면 하루가 덜 허무해져요. 그 말이 내 마음에도 오래 남았습니다. 살아있다는 건 무언가를 기록할 수 있다는 거니까요. 가끔은 아버지가 계시던 시골집 근처로 갑니다. 그 벤치 위에 단풍잎이 쌓이면 그 앞에 삼각대를 세우고 셀프 타이머를 맞춥니다. 찰칵. 그 소리 하나에 기억이 조용히 살아납니다. 사진은 마음으로 찍는 거야. 아버지의 목소리가 아직 내 안에서 선명하게 들려요. 겨울이 오기 전 마지막 가을 출사를 나갔습니다. 산은 이미 잎을 다 떨어냈지만 햇살이 나뭇가지 사이로 스며들며 조용한 금빛을 뿜었어요. 나는 카메라를 들어 그 빛을 한 번 더 담았습니다. 이번엔 풍경이 아니라 그 빛 속에서 웃고 있는 나 자신을요. 집으로 돌아와 사진을 인화했습니다. 책상 위에 올려둔 한 장의 사진 속 햇살 속에 내가 웃고 있었습니다. 그 표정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 참 괜찮게 살고 있네. 그날 이후 나는 하루하루를 조금 더 다정하게 바라보게 되었어요. 누군가의 미소, 골목길의 고양이, 창가에 스며든 햇살까지 모두가 사진이 되었죠. 시간이 흘러 봄이 오고 여름이 지나고 다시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어요. 사진 동호회 친구들이 함께였고 그들 사이에서 나는 조금 더 부드럽게 웃고 있었습니다.
이번 가을엔 뭐 찍을 거야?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사람의 마음. 그날 해질 무렵 산 아래에서 다시 카메라를 세웠습니다. 빛이 붉게 물들며 산 전체가 불타는 듯 했죠. 나는 속삭였습니다. 이번에도 마음으로 찍자. 찰칵. 그 소리가 처음 단풍을 찍던 그날처럼 가슴 깊이 울렸습니다. 가끔 우리는 아름다운 걸 담겠다고 바쁘게 셔터를 누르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건 그 순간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가을은 매년 돌아오지만 그때 우리는 다시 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인생 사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을 마음속에 찍고 계신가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